안녕하세요. 딸기 콤부차의 요정. 어, 너도 알고 있었어? 여러분, 쿠우쿠우 스마트 스토어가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신제품이 출시됐는데요. 딸기 콤부차, 유자민트 콤부차, 벚꽃레몬 콤부차입니다. 오, 딸기 냄새가, 오. 와, 이거는 뜯자마자 시원한 냄새가, 와, 진짜 시원해. 오, 이건 향기로워요. 이거는 꽃냄새 나요, 꽃냄새. 안녕하세요. 딸기 콤부차의 요정이에요. <laughs> 한번 딸기 콤부차를 먹어볼게요. 오, 향기가 딸기 향이. 오, 저는 특별히 물에다 타지 않고 어, 탄산수를 준비했어요. 이게 찬물에도 잘 우려진다고 해서 어, 한번 우려볼 건데요. 오, 확실히 색깔이 빨리, 오, 되게 예쁘다. 오, 우와. 오, 딸기, 딸기의 달콤한 향이 나요. 오. 이 콤부차의 좋은 점은 무카페인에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고 콤부 삼 퍼센트, 트랜스지방 영 퍼센트라고 해요. 콤부차는 호모균을 넣어 발효시킨 건강에 좋은 음료래요. 예쁘다. 와, 진짜 맛있어. 와, 색깔도 예쁘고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달콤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그 다음은 벚꽃 레몬 콤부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꽃향기처럼 상콤한 느낌이 나요. 자, 오, 잘 우려지고 있어요. 오, 레몬의 상큼함 그리고 약간 꽃향기 이런 게 나고 있어요. 색깔 이쁘다. 오, 색깔 이쁘다. 음, 오, 맛있다. 음, 좋은데? 짠! 자, 이번에는 유자 민트 콤부차를 먹어볼게요. 오, 오, 상쾌하고 시원한 어, 냄새. 어. 우려져라, 우려져라, 우려져라. 민트파, 민트 좋아하시는 분들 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와, 시원해. 먹어볼게요.
유자 민트는 민트가 강하게 느껴지려면 좀 더 오래 우리세요.
오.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쿠우쿠우 콤부차. 피크닉 갈 때도 빠뜨리지 않고 챙겨갔습니다. 남편도 따뜻한 물에 우려야 되지 않아? 이렇게 걱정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찬물에도 잘 우려납니다. 그래서 어디서든 즐기기 좋다는 점. 얼마나 우리냐에 따라서 색깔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콤부차 삼 종 세트. 구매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 먼저 접속해서 스토어를 방문하시거나 네이버에 헬로쿠우쿠우 검색 후 스마트 스토어에 방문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